저는 지난 여름에 뉴욕에 위치한 록펠러 센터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록펠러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세계 최고의 부자였으며 11조를 철저히 드렸더니 부자가 되었다는 그런 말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11조를 내기만 하면 부자가 될까요? 이를 뒷받침하는 성경 구절로 우리는 말라기서를 언급하기도 하는데, 제가 잠시 읽어드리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11조를 내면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는지 시험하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구절은 그 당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게 된 그 배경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들의 예배도 무너져 있었고요. 11조조차 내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이거 달라 저거 달라 구하기만 하니까 하나님께서 11조라도 내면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지키면서 좀 구하고 좀 나를 시험해 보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헌금은 마치 우리가 헌금 잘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것으로만 생각하면서 모든 곳에 일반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 헌금 열심히 하신 분들에게 갑절의 은혜로 축복해 주신 사건들도 아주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헌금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먼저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헌금을 전혀 내지 않아도 하나님 일하시는데 전혀 지장은 사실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잘 펼쳐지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의 양에 따라서 능력을 행하시는 그런 능력 없는 그런 하나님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헌금을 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헌금을 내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 나라 확장에 함께 동참하게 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과의 사역과 동역을 할 수 있게 되는 도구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이렇게 영광스러운 동역의 기회를 주신 그런 도구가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헌금을 통하여 마게도냐 교인들이 받은 은혜를 오늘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알기를 원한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에게 알리노니, 이렇게 말하면서 나아가 그들이 극심한 환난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쳤기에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결코 작지 않은 헌금을 할 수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헌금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진실함으로 증명이 되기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며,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거나 은혜 받지 않았다면 결코 기쁨으로 드릴 수 없는 것이 헌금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헌금을 전달하러 가는 디도와 두 명의 형제가 등장하고요. 나아가서 고린도후서 8장 전체가 헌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 부족하지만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드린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채워주심의 은혜를 기쁘게 경험한 기억이 있어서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저는 캄보디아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많은 곳에서 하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게 된, 집집마다 방문해서 복음을 전했을 때 받아들이게 된 은혜를 경험하였고요. 저희가 전도를 하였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을 채울 만큼 많이 와서 복음을 듣게 되는 은혜도 체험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저 개인에게 부어주셨던 은혜가 있었는데요. 헌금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번 캄보디아 선교 때 저는 이제 청년들을 이끌고 선교지에서 진행하게 될 공연을 좀 맡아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들과 함께 태권도, 케이팝, 사물놀이 이런 공연들을 매일같이 모여서 늦게까지 연습하였습니다. 선교를 떠나서 이 청년들의 헌신이 상당하였습니다. 본인의 이제 업무량을 미리 채우고 선교를 가기 위해서 일을 당겨서 하는 청년들도 있었고요. 없는 형편 가운데서도 선교비를 모아서 이렇게 선교에 헌신하는 그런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며 연습하고 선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그래도 제가 목사인데 이들을 위해서 무엇을 헌신할까 생각하다가 열심히 연습도 같이 하고 늦게 마칠 때 집에 태워주고 이렇게도 하면서 이들을 위해서 식사와 간식을 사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저녁에 모였을 때는 치킨도 좀 시켜주고 점심 때는 데리고 나와서 샤브샤브도 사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선교를 준비했습니다. 결코 적지 않은 금액 사용하였지만 정말 저는 기쁨으로 사용했고요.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사용했기에 전혀 아깝지도 않았고 연습 과정 가운데서도 은혜롭고 즐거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선교를 가기 하루 전 정말 바쁘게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제가 섬기고 있는 남선교에서 말씀을 좀 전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말씀을 준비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마치고 나서 다시 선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 집사님께서 오시더니 남선교에서 헌금을 좀 모아서 드린다고 남선교 이름으로 주시고요. 그 예배 자리에 계셨던 분들이 즉석에서 헌금을 좀 모아서 금액을 모아서 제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 금액이 제가 청년들을 섬기기 위해서 사용했던 금액보다 조금 더 풍성한 금액이었습니다. 이렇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은혜 기억하면서 거저 주셨으니까 나 또한 거저 주고 오겠다는 마음으로 캄보디아에서 주셨던 은혜도 너무 남달랐기에 반은, 그 금액의 반은 캄보디아에 계신 한국 선교사님께, 그리고 그 금액의 반은 캄보디아 현지 목사님께 헌금을 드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은혜롭게 한국에 도착했는데 또 저보고 너무 열심히 섬겨주셨다고, 공연과 여러 가지 잘 해주셨다고 제게 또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금액이 헌지에서 헌금했던 금액보다 또 조금 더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 청년들과 함께 모여서 선교 박람회를 준비하였습니다. 그 수익금을 선교지에 전달하자는 좋은 취지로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이렇게 설레이는 마음으로 박람회를 준비하면서 준비하였는데요. 이 과정에서도 또 이제 거저 주셨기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청년들 좀 식사도 시켜주고 치킨도 시켜주고 이렇게, 그리고 저 또한 좀 헌금도 하면서 이렇게 박람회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주일 당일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여전도회에서 또 제가 썼던 <laughs> 금액만큼 또 헌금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번 채워주시는 은혜 느끼게 되었고요. 선교 박람회 단지 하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54만 원의 금액이 모여서 선교사님께 전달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고 계심을 계속 보여주셨고요. 헌금을 하면 할수록 채워주심을 경험하였고 기쁨은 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토요일 한국에 온 지 2주밖에 되지 않는 외국인들을 저희가 좀 전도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서울 투어를 시켜주었는데요. 예전에 외국인 친구들을 이렇게 서울 투어를 시켜주었는데 교회에 정착을 할 수 있었고, 이번에는 그 친구가 또 다른 친구들을 초청하면서 서울 투어 그때처럼 시켜줄 수 있나 부탁을 하였습니다. 제가 작년에 영어 예배부를 섬겼고요. 지금 영어 예배부 목사님과 그리고 영어 예배부 선생님들과도 지속적으로 교류를 하고 있기에 영어 예배부 목사님과 두 명의 영어 예배부 선생님들과 함께 투어를 좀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캄보디아에 함께 다녀온 청년 한 명도 쉬는 날에도 불구하고 자신도 좀 돕겠다고 해서 그 친구도 와서 같이 투어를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광화문에 캄보디아에서 오신 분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그들에게도 좀 복음을 전했었는데요. 이런 감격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또 여전도회에서 또 채워주신 헌금이 있었기에 이들 위해서 사용하였고 너무 즐거워하였고 이들은 또 교회로 오겠다고 하였는데, 또 주일이 되자마자 이제 제가 섬기고 있는 부서 선생님들을 통해서 그 외국인들을 만났을 때 사용했던 것보다 조금 많은 또 헌금을 해주시더라고요.
계속 풍성히 채워주셨던 은혜가 이번 한 달 동안 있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결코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더 많이 채워주신다, 이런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이런 논리 일반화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안 해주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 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섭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셨고 그 도구로 헌금을 저에게 좀 사용해 주셨다는 것이죠. 저는 처음 드렸던 헌금의 금액이 여전히 제 손에 들려 있고요. 오히려 기쁨과 은혜만 더 커지게 받는 감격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헌금이라는 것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저에게 하나님의 사역을 보여주셨고요. 하나님의 사역과 함께 동참하게 해주셨고요. 기쁨과 채워짐의 은혜를 선물로 주신 것이었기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한성교회에는 정말 이렇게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물질을 드리고 헌신하시는 많은 성도님들, 열정을 드리는 디도와 같은 성도님들이 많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결코 적지 않은 헌금을 전달하는 중요한 사역을 디도와 함께 이름 모를 두 형제가 감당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형제 이름 말하지는 않지만 그와 함께 형제를 보낸다고 하면서 복음으로서 칭찬을 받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교회의 택함을 받아서 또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서 우리가 맡은 일을 은혜로 동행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형제도 역시 어떻게 설명하냐면 그들과 함께 우리가 한 형제를 보내겠다면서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다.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마음으로 사역하고 열정이 있다는 걸 우리가 여러 번 확인하였다. 이렇게 하면서 이 어려운 헌금을 보내는 이 과정에 믿고 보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디도에 대해서 말하면서요, 나의 동료로 너희를 위한 동역자, 우리의 형제들로 말하면 교회의 사자들, 그리스도 영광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이름은 아예 나오지도 않고요. 디도 역시도요, 공경하다라는 뜻을 가진 헬라 사람인데 사도행전에 신기하게 이름이 한 번도 등장을 안 해요. 그래서 디도에 대한 행적을 좀 찾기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사도행전에 단 한 줄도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디도 역시 누가의 친척이나 동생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학자들이 추측하게 돼요. 이렇게 바울과 사역을 했는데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오니까. 저희도 바울의 사역을 이야기하다 보면 디모데 이야기 많이 하죠. 그런데요, 이 디도가 훨씬 더 유명한 일꾼이자 핵심 바울의 오른팔이었어요. 바울이 디도를 얼마나 신뢰했냐면 할례 문제로 예루살렘 공회가 열렸을 때도 디도를 데려갔어요. 네 번이나 편지를 보내도 수습이 되지 않았던 고린도 교회, 고린도 전후서뿐만 아니라 편지가 두 번 더 있었거든요. 해결이 안 돼서 디모데까지 보냈는데도 해결이 안 됐는데 나중에 디도를 보냈을 때 깔끔하게 수습을 합니다. 나중에는 이제 게으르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으로 불렸던 그레데 사람들, 그곳에 누구를 파송하는 줄 아세요? 디도를 파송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믿었던 능력이 있던 일꾼이었는데 에베소에서 디도가 오는 걸 기다리다가 오지 않으니까 바울이 얼마나 애가 탔던지 근심에 빠져서 기다리지 못하고 마게도냐까지 디도의 마중을 나갔다고 할 정도로 디도 믿는, 확실하게 신뢰하는 그런 동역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디도의 이름이 사도행전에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디도는 정말 묵묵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바울의 사역의 연결고리들을 이어주고 채워주었던 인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한 달 헌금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동시에 동일하게 디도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 혹시 아니면 본인의 것을 아껴서 이렇게 헌금을 전달해 주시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많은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헌금이라는 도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큰 기쁨과 은혜를 맛보게 해주는 귀한 도구로 저에게 사용되었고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혹시 헌금에 대해서 망설이시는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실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고 갑절의 기쁨 경험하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디도처럼 묵묵한 섬김으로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시고요, 교회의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사역의 연결고리를 이어주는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 기쁨으로 헌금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디도처럼 헌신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 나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을 위해서 건강 지켜주셨고 체력 주셨고 지혜 주셨고 능력 주셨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찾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께 귀한 것 헌금 드릴 때, 기쁨으로 드릴 때 주님 살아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셨고 주님의 일을 일하심과 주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께 갑절의 은혜와 기쁨을 허락하여 주셨고 헌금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역에 동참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디오도처럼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그리고 물질을 드리고 그리고 열정을 들여서 헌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그 삶을 축복하여 주셨고 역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쓰임받게 하시고 주님 나라에 동참하는 기쁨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역자들 위해 지혜 주셨고 능력 주셨고 감당할 만한 그런 기름 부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건강 허락하여 주셨고 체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게 하여 주셨고 분별의 영을 더하여 주셨고 성령 충만한 은혜가 항상 넘치게 하여 주셨고 부흥의 은혜를 경험하고 채워주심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께 함께 사역하는 기쁨을 매일매일 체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